자, 무카의 백스트로크 heavy sinking으로 오케이, 바로 물었네요. 오케이, 바로 물었네요. 아, 바로 heavy sinking으로 bottom에 가라앉혀서 slow reeling에 자, 입질해 줍니다. 자, 백스트로크 히어로 칼라. 아, 야, 힘들게 또 bottom 쪽에서 크랭크로 걸어내네요. 나와라. 어우, 역시 bottom에 딥 건이니까 힘이 엄청 좋네. 와, 진짜 여기도 덕봉 못지않게 꾹꾹 해주네요. 꾹꾹꾹. 아, 정말 좋습니다. 아, 나와라. 어우, 이렇게 힘 좋다고? 야, 씨. 야, 야, 씨, 대물 걸었나? 여기도? 와. 와. 야씨, 민폐인데 빨리 나와라. <laughs> 아. 빠졌다. 빠졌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무카에서도 이번에 백스트로크 55 sinking인데 heavyweight예요. 3.9g인데 제가 저번 영상에 프레소에서 나온 노력 크레이지 57 sinking으로 bottom을 긁었잖아요. 이것도 그대로 무겁게 만들어서 나온 것 같아요. bottom에 찍어서 이렇게 예민할 때는, 활성도가 늦을 때는 이런 큰 액션보다는 천천히 이렇게 액션이 오는 거에 입질이 지금 떵 하고 왔는데 너무 커서 랜딩하다가 요 앞쪽에서 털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아까 작가도 그렇게 했더니 똑같은 방식인 것 같아요.